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 강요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구 항과 십 항과 십일 항입니다. 구 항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탐식과 사치에 악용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 어, 해방, 우리를 죄에서부터 건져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나의 욕망과 어, 나의 그 탐심을 이루는 데에 써서는 안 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왜 칼빈은 칭의와 율법과 보상을 이야기하고 나서 자유를 말하는가 하는 이유를 살펴봐야 됩니다. 칼빈이 칭의와 율법과 보상을 이야기하고 나서 자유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구원의 완전성을 설명하기 위함입니다. 자유는 해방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말로 하면은 내가 나의 죄로부터, 나의 관습으로부터, 나의 어떤 연약함으로, 연약함으로부터, 내가 다 갚지 못한 어떤 그 어떤 무엇으로부터 정말 해방되어 완전한 자유를 얻은 것인가 라는 이 양심의 꺼리낌들이 우리 안에 늘 있습니다. 양심의 꺼리낌들. 어, 그럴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칭의의 은혜 안에 그 양심의 그 꺼리낌으로부터의 해방, 완전한 자유, 평강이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완전성을 설명하는 이유는 우리가 얻은 구원은 내가 낮은 곳으로 가는 것을, 십자가를 지는 것을, 때로는 실패를, 병이 드는 것을, 때로는 힘이 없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고 캐톨릭에서 기독교로, 불교에서 기독교로, 어, 또 불신자에서 신자가 되면 걱정이 생깁니다. 여기가 정말 맞는 걸까? 이전에 지내던 미사, 견진성사, 성모 마리아 숭배 안 해도 되는 걸까? 불교에서 하던 의식들 버려도 되나? 조상제사 안 드려도 되나? 저주를 받지 않는 걸까? 이 당시의 역사적 배경으로서는 굉장히 염려스럽고 걱정스러운 부분들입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미신과 불교와 유교에 찌들어 있다가 개화기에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것과 같은 배경입니다. 상토 하나 자르는 것도 조상 지내 제사 안 지내도 우리 가정이 멸문지화를 받지 않을까? 어? 조상들의 진노를 받아서 병에 걸리고 저주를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과 염려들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에 자유, 완전한 해방, 그런 모든 전통과 관습과 문화, 우리를 옥죄고 있는 죄들로부터의 완전한 해방, 우리는 자유하였다.
누구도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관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자유라는 것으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 걸림돌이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걸림돌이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데에 모자람이 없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일에 거리낄 이유가 없습니다. 분명한 구원의 토대 아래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심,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전적으로 영적인 것이다 라는 것이죠. 무서워 떠는 양심을 진정시킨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구원이 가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다시 내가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제사, 무슨 가톨릭의 행위들 이런 것들 때문에 내 인생이 꼬이는 것이 아닌가. 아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약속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구원의 은혜 안에 충만히 완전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십 항은 그리스도의 자유를 남용해서 약한 자를 해하는 것은 불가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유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음대로 살아야 되겠, 살아도 되겠네 라고 말하죠. 근데 자유를 인하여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런 새 것을 얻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만 그것을 얻는다는 것과 자유를 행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행사하지 않는 것도 자유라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 라고 말하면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얻은 우리의 구원의 자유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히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내 맘대로 산다고 해서 거기에 무슨 새 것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자유, 영생의 완전성, 거듭남의 완전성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만 그것을 얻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행사한다거나 안 한다거나 혹은 내가 내 마음대로 산다고 해서 자유가 누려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자유의 누려짐은 하나님 앞에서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유의 누려짐은 하나님 앞에서 누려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성도의 진정한 자유의 깊이와 넓이를 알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구원을 얻고 나면은 그럼 구원이 완전하면은 내 맘대로 살아도 되겠네. 왜 교회를 나가며 왜 헌금을 하며 왜 사람들을 눈치 보며 살까? 이미 나는 천국 자녀인데 내 맘대로 살아야지. 구원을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죄의 본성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증거죠. 아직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그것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양심의 평안을 얻었으면 다음은 하나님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열심으로 섬겨야겠다로 가는 것이 참 구원을 깨달은 사람의 생각이어야 합니다. 이웃을 향해서도 이제는 그 사람의 생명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사람이 돼야겠다. 이게 마땅히 신자가 가져야 할 생각인 것입니다. 근데 사실 사람이 이런 생각으로 가는 데는 굉장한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시고 잘 하나 보자, 지켜보자 하면 어느 누구도 그 끝에 이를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죄를 사하시고 완전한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구원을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아, 이래서 나에게 완전한 구원을 주셨구나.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취소하시지 않는구나. 아, 내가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테스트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전적인 구원을 허락하셨구나 라는 걸 깨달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좀 더, 어, 뭐랄까, 약해지죠. 이 약해진다는, 구원이 약해진다거나 믿음이 약해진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좀 더 우리를 낮추게 됩니다. 큰 소리 치는 사람에서 큰 소리 치지 않는 사람으로, 어, 굳은 얼굴을 가진 사람에서 온화한 사람으로, 이 힘과 권력을 쓰는 사람에서 힘과 권력을 쓰지 않는 사람 쪽으로 점점 더 변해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완전하고 그 자유가 크고 깊다는 사실을 어, 계속해서 묵상하고 살아가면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내가 조금이라도 기쁨을 주리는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생각이 이제 싹 트게 되고, 그러면 이제 복된 신앙의 길로 어, 나아가는 이제 첫 발을 디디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뭐 내 맘대로 먹고 싶은 거 다 먹는다고 해서 그게 자유가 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경건에서 멀어지게 되죠. 오히려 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어, 절제할 때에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아, 양심을 위한 것이고 양심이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평강을 주셨고 구원의 완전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뭐 고기를 먹든지 먹지 않든지 화려한 옷을 입든지 안 입든지 하는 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형제들의 약한 마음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 마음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낮은 자들을 세워서 강하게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병든 자들의 그 병을 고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 약한 마음을 생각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흐르는 곳, 하나님의 생각이 흐르는 곳으로 나도 조금씩 생각이 흘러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뭐 마음대로 먹고 마시고 산다고 한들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거기에 기쁨이 없습니다. 성도는 더 이상 세상의 쾌락으로, 다른 사람을 짓밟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쥐고 흔드는 것으로 결코 거기서 기쁨을 얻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거듭났기 때문에요. 마음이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다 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채워지지가 않아요. 왜? 우리는 거듭난 존재니까. 완전한 구원을 얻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는 더 이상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만족은 어디서 오느냐? 십자가를 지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내 자유를 버릴 수 있는 진정한 자유를 행할 때 거기에서 진정한 신앙의 그 어떤 뭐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습니다. 내 자유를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거기에 신앙의 그 어떤 진정한 어떤 뭐랄까요? 의미를 찾게 되는 거죠. 구원 얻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약한 자들을 돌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극히 조심해서 그 길을 가야겠습니다. 자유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특권, 낮아질 수 있고 나를 낮출 수 있고 나를 포기할 수 있는 그런 특권, 신자만이 가진 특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거기서 기쁨을 얻고 어, 거기서도 만족을 얻고 전혀 거기서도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그 자존감이 어, 타격받지 않는 완전한 구원의 능력에서 오는 은혜인 것입니다. 넘어지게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성경 말씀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어, 구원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믿음을 도대체 어떤 곳에 쓰는 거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신앙이라는 것을 어디다 써야 되느냐? 연약한 자를 받는 데 써야 된다. 그들의 의심을 비판하지 않고 지켜봐주고 격려해 주는 데 신앙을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너 그러면 지옥 간다. 너 그러면 벌 받는다. 너 그러면 복 받, 복 받지 복 못 받는다. 이런 데 쓰는 게 아니란 얘기죠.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다른 말로 하면 테스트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선생이 된 것처럼 저 사람의 구원이 진짜냐 가짜냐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유혹으로 어, 그 사람을 유혹하지 말란 얘기죠. 말과 행실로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행실을 조심하고 사는 것. 그게 믿음이 쓰여져야 할, 어, 믿음을 써야 할 방법입니다. 약한 자들을 위해서는 약해지고, 병든 자들을 위해서는 병든 자와 같이 되고, 고통하는 자들을 위해서는 고통하는 자와 같이 되는 게 믿음이 쓰여져야 하는 곳이고 믿음을 쓰는 방식입니다. 강한 자가 마땅히 약한 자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 약자, 약한 사람을 위해서는 내 기쁨을 포기할 수 있는 것, 그게 믿는 사람의 믿음을 쓰는 방법입니다. 이웃을 기쁘게 하기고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것. 약, 내 자유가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 약자들을 위해서 나 스스로 조심하는. 그게 믿음이, 내 신앙이, 내 구원이 쓰여져야 하는 방식입니다. 자유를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것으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 굉장히 멋진 말씀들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구원이라는 것이 뭐 병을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감옥 문 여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라 정말 구원이, 십자가의 구원이 쓰여져야 할 것은 이런 곳, 연약한 자들, 상처받은 사람들, 고통하는 사람들, 또 의심하는 사람들, 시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낮추고 내 자유를 포기하고 그들과 함께 웃고 웃으며 울고 사는, 거기에 믿음이 쓰여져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로마서의 거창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이, 이, 이것을 결론으로 내기 위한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을 주셨고 완전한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아야겠습니다. 또한 더불어 이제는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가 크고 놀라우니 낮아짐으로, 십자가를 짐으로, 낮춤으로, 어, 내가 어, 연약해짐으로, 어, 이제는 내 힘과 권리를 다 쓰는 데가 아니라 오히려 쓰지 않는 것으로 자유를 누리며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그 구원의 뜻을 받드는 성도가 되게 되어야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